오늘은 덴마크의 호이스콜레, 즉 folk high school 모델이 한국 교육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덴마크에서는 80세 노인도 기숙사에서 젊은이들과 함께 배우며 살 수 있습니다. 시험도 학위도 없지만 많은 배움과 개인 성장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호이스콜레의 본질입니다. 덴마크 호이스콜레에서 6개월 동안 지내면서 경쟁 중심의 한국 교육과는 전혀 다른 세계를 경험했습니다. 자유로운 토론과 공동체 생활을 통해 삶의 방향을 재정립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경기도 평생학습마을은 시험 없이 배우는 호이스콜레 방식을 일부 도입하여 3년 만에 참여율이 250% 증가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4050 세대 직장인의 82%가 새로운 배움의 기회를 원한다고 응답했습니다. 한국형 호이스콜레를 정착시키기 위해서는 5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평생교육법 개정과 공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성인 교육기관으로 공식 인정받을 법적 근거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학위 대신 자기개발형 교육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서울시민대학의 인문학 과정처럼 지식 습득보다 삶의 성찰에 중점을 둔 프로그램이 좋은 예입니다. 함께 생활하며 배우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전북 완주 귀농학교는 2주간 공동생활하며 농사와 삶을 배우는 모델로 매년 대기자가 넘칩니다. 지역사회와 연계한 실천형 교육이 중요합니다. 광주마을학교는 배움과 지역 봉사를 연결하여 참여자의 만족도가 92%에 달합니다. 개방형 학습 프로그램이 활성화되어야 합니다. 서울혁신파크의 자유학교는 수강생들이 직접 커리큘럼을 구성하는 방식으로 운영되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호이스콜레는 단순한 교육 모델이 아닌 삶의 방식입니다. 성적과 스펙에서 벗어나 진정한 배움의 즐거움을 되찾는 한국형 호이스콜레가 필요한 때입니다.